니네라고 하면 안 되지, 씨발 새끼야. 형인데.
아, 30대 넘어가면 다 똑같지.
개새끼야, 너는 형한테 말을 있잖아. 50대 넘어가면 나와.
왜?
지금부터 존댓말해, 이제부터.
왜? 왜 그래야 되는데?
너는 그렇게 형이 이제부터 관리를 해야겠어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근데 얘는 워낙 유명해. 버르장머리 없는 걸로. 그러니까 뭐 이걸 말한다고 고쳐질 게 아니여. 그러니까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요.
버릇 있게 하면은 방송에서 씨발 그러지 마라고 해놓고 아니 병신이야. 아 병신이래. 착한 형이야.
너 BS라 그랬냐 설마? AS가 아니라.
선형의 인성은 저래도 악하진 않으니까 당연하지.
너가 뭘 잘못 알고 있어. 오케이.
이 형 서울 사람 아니에요, 여러분.
나 입술에 묻었다 얘들아.
아 씨발. 아 진짜 아 진짜. 너무 꼴보기 싫어. 와, 나 형이 완전 진짜 때렸다 방금.
존나 씨발 예의 범절이야 그냥 씨발. 형 앞에서 트림이나 꾹꾹 껴대고 그냥 씨발.